설마 오늘도 뚜둑거리면서 뼈소리 안 나겠지?
응, 이미 열 번 이상 났어. 너 방금 들어왔구나? <laughs> 어, 술인지 어떻게 알지? <laughs> 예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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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시간으로 연료를 주입하는 거죠, 맞아? 잘했어. 빠빠빠빠빠빠. 이 정도 같이 꼬이거리야, 이 정도. 같이 꼬이거리. 로하 술 마셨다. 하. 우리 프라들 자나?
충격! 방송을 하면서 술을 마시는 아이돌이다.
<laughs> 동백수 냄새래. <laughs> 아빠들 약간 술 마시고 오면은 수염 갖다 밀잖아요. 정말 모든 아빠들이 왜 다 그러는 거지? 습. 로아는 수염 없어. 로아는 로아는 수염 없어요. 로아도 해보라고? 그래? 어허. 연기 한번 해야 되나? 아, 아이고, 아휴. 여보 나왔어. 애들 자냐? 어? 아빠왔다. 아빠왔다 여기. <laughs> 아이고 우리 딸 일로 와봐. 하.
우리 모두 술 냄새 안 나는 보드카를 마시면 편해집니다.
아빠가 뽀뽀 한번 해줄까?
그럼 은희에서 스미노프 그린 애플 한 잔 싹.
일로 와봐, 아빠 용돈 줄게. 어휴, 많이 컸네. 언제 이렇게 컸대? <laughs> 노펜, 노펜.
네, 우리 아빠는 술 마시고 오면 용돈 주는데 나 아침에 일어나면 기억을 못해. 그래갖고 막 오천 원 준 거, 아니 뭐지? 아침에 지갑에 돈을 넣어놨는데 돈이 사라져 있대요. 물론 로아가 슬쩍 바꿔치기 한 것도 있긴 하지만 그런 적도 있지만
난 로아님 움직임 공포 게임에서 많이 본 것 같아.
<laughs> 아니 <laughs> 쉿. 비밀이야. 쉿, 쉿. 네, 아빠 술 취해갖고 오천 원짜리 한 장 준다는 거 오만 원짜리 한 장 주고 막 이런 적 있어. 아니, 우리 딸 고생했어. 이거 갖다 뭐 과자나 아이스크림 사 먹어 이러면서 오천 원 하고 말로는 오천 원인데 손은 오만 원. 그러면 이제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반, 받고 슬, 슬 이제 빨리 방으로 들어가야 돼요. 그걸 깨닫기 전에 그럴 땐 가만히 있어야 돼. 맞아. <laughs> 네. 와와와와와와.